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누가 무엇을 어떻게 정견합니까? 당연히 여러분은 이런 질문이 나오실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누가 무엇을 어떻게로 모든 문제를 접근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세간법적으로는 누가 무엇을 어떻게 이렇게 접근하는지 몰라도 사실 출세간법적으로 보면 이게 다 번뇌망상이에요. 이게 이미 분별이야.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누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여러분은 이미 여러분 안에서 이 정견이 되고 있어요. 항상 이미 되고 있어요. 근데 자기가 자기 미세한 생각과 감정 느낌으로 그걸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견이 되고 있는 걸 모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정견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걸 몰라. 그 다음에 무엇을 봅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습관적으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습관적으로 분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교가 그 12연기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12연기. 그러니까 12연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로병사에서 윤회하는 그 과정을 이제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고, 12연기에서 그 처음 요 4단계가 우리가 분별에 빠지는, 습관적으로 빠지는 가장 큰 과정이에요. 핵심적인 과정에서 요걸 잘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12연기 첫 번째가 보면 무명으로부터 시작되죠. 그렇죠? 무명이 뭐예요? 없을 무, 밝을 명이에요. 그렇죠? 그럼 밝지 못하다는 얘기죠. 그럼 뭐에 밝지 못해요?
근원에.
응?
근원에 밝지 못해.
아이, 근원이 뭐 따로 있어. 내가 누구인지 이 나란 현상이 여기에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부처님의 자등명, 법등명 얘기를 하셨잖아요. 자기가 자등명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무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누군지 알면, 이 참나가 무엇인지 알고 이 부처 자리가 뭔지를 알면 무명이 아니라 그 이제 거기 깨달을 각자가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무명, 행식, 명색, 유기 뭐 이렇게 쭉 하는데, 무명은 자기가 진짜 무엇인지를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그럼 무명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행이 있죠. 행. 행이 뭘까요?
무의식적인 충동적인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이렇게 처음에 어떤 행위가 시작하려면 여러분이 처음에 그거를 인식해야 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을 인식해야 돼요. 그렇죠? 인식하는 건 봄으로부터 시작돼. 봐야 알지. 근데 봄과 앎은 사실 동시에 일어나지, 아주 뭐 찰나 같은 순간에 봄이 먼저냐 앎이 먼저냐 이렇게 따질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한테는 동시에 일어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행이 봄이고 식이 앎이라고 굳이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사실은 번개같이 이렇게 하면 벌써 여기 12연기가 끝난 거야. 왜? 깨닫지 못했으니까 이거의 본질을 못 보고, 근데 보고 있지? 그 다음에 아, 저 사람이 막대기를 들었다 내렸구나 하는 앎이 있지? 벌써 막대기라는 명색에 떨어졌지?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벌써 여러분은 자기의 시각을 통해서 그거를 인식하고 그 다음에 그걸 붙들었어요. 저게 뭘까? 12연기가 벌써 번개같이 진행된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이러니 이 과정을 여러분이 정견으로 껴있으면 다 거슬러 올라가서 이 번개 같은 순간에 궁극을 봐야 돼. 그래서 소승에서는 이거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공부를 그렇게 몇십 년 동안 해요. 근데 대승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그걸 왜 굳이 거꾸로 올라가? 그냥 근원을 딱 봐버리면 끝나지. 왜 그 거꾸로 올라가냐고, 힘들게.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 즉 바로 이런 그 12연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느냐? 자, 어떻게 보느냐는 자기 분별만 안 하면 돼. 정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분별망상이 다 내려놔지만 이미 정견이라고 그랬죠. 정견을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정견은 되고 있어요. 내가 초보는 자기가 처음에 한다고 생각해. 근데 여러분이 어느 정도 고수가 되면 정견은 이미 되고 있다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내가 하는 게 쉬워? 이미 되고 있는 거 아는 게 쉬워?
되고 있는
아, 이미 되고 있는데 내가 왜 신경 써? 그죠? 그러니까 그냥 되고 있는 거를 대승기신론처럼 그냥 받아들이면 그냥 그렇게 돼. 근데 안 받아들이고 내가 하겠다 하니까 이게, 아이씨, 저 뭐야, 번개 같은 찰나에 일어난 12연기 과정을 그걸 다 거슬러 올라가겠다고 하니 얼마나 힘들어요. 그때부터 이제 그냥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그 생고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무엇을 어떻게 라고 하는 이 과정이 여러분은 사실은 일반인 세간법적으로는 이걸 다 따져야 되지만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역발상적인 출세간적인 방법으로는 이미 네 안에서 되고 있으니 번뇌만 분별망상만 쥐고서 그거 따라가지 않으면 이미 저절로 되고 있는 그것을 본다 이 말이에요. 이게 대승의 요지예요. 그래서 견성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성품이 작동하는 것을 본다. 그래서 그 성이 뭐냐면 12연기가 돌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이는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우리가 막 악몽을 꾸다가 악몽 속에 막 헤매다가 갑자기 자각이 왔어. 가만히 있자, 이거 꿈이잖아. 이게 생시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지. 이거 꿈이야. 꿈이라면 이 악몽이 내가 이게 이렇게 괴롭다고 이걸 현실처럼 받아들일 필요가 없지. 그래서 악몽 속에서 깨어나서 꿈은 꾸지만 자각몽이 되는 것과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의 지금 현실적인 삶은, 저도 이 현실이라는 꿈을 꿉니다. 이거 이 안에서 이제 돈도 벌어야 되고 뭐 여러분하고 이렇게 마음 학교도 하고 있고 다 하지만 이게 저한테는 자각몽이에요. 근데 이걸 현실입니다 하면 그건 이제 악몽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의 현실에서 자각몽으로 깨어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제가 서두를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네, 좋아요. 그러면 정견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봅시다.